오늘은 고프로를 활용하여 슬로우 모션 영상을 제작할 시 반드시 꺼야 될 옵션 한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s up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수천도입니다. 고프로가 정말 좋은 것은 고속 프레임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촬영을 활용하여 슬로우 모션을 쉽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고프로 육 같은 경우에는 포케이에서도 육십 프레임 per second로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해상도의 슬로우 모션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고프로 오로서 비록 포케이에서 육십 프레임 per second는 지원이 되지 않지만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이 점 칠 케이에서는 육십 프레임 per second로 촬영이 가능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업그레이드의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네마틱한 룩을 만들기 위한 영상은 기제작되어 있으니 해당 클립을 참고하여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미 다른 영상에서도 에프피에스에 관련해서는 여러 번 설명을 드리긴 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 초당 몇 장의 사진을 보여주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에프피에스입니다. Frame per second의 약자이죠. 영상이란 것이 정지되어 있는 사진을 연속적으로 보여줌으로써 마치 움직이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는 것이라는 건 모두 알고 있는 기초 상식일 것입니다. 근데 그 속도를 나타내는 것이 에프피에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초당 많은 사진을 보여주면 좀 더 부드러운 움직임의 영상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초당 적은 사진을 보여주게 되면 당연히 조금은 끊기는 듯한 영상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거는 또 이제 모션 블러라는 다른 개념과 연결이 되긴 하는데 모션 블러에 대한 것도 여기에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유튜브에서는 초당 삼십 장의 사진을 보여주는 삼십 에프피에스가 표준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카메라가 초당 육십 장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다면 어떨까요? 그런 카메라로 찍은 영상은 두 배 느리게 한다 하더라도 초당 삼십 장의 사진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두 배 느리지만 굉장히 부드러운 슬로우 모션의 영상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간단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초당 백이십 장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가 있다면 그 영상은 몇 배 느린 부드러운 슬로우 모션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삼, 이, 일, 땡! 네, 맞습니다. 바로 네 배입니다. 계산하는 방법은 백이십 나누기 삼십으로서 네 배의 슬로우 모션을 건다 하더라도 부드러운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저속 에프피에스로 활용하여 영상을 찍고 그 영상들을 활용해서 짧은 시간 동안 긴 시간의 흐름을 느끼게 해주는 타임랩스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그 개념 또한 여기에 올려놨으니 참고하여 주시면 정말 유익하실 겁니다. 자, 이제 각설하고 고프로로 슬로우 모션 영상을 제작할 시 반드시 꺼야 될 옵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동 저조도 옵션인데요. 이 옵션의 설정 유무에 따라서 똑같은 환경에서 촬영을 했을 경우에도 어떻게 슬로우 모션이 다르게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샘플 영상은 육십 프레임 per second로 촬영을 하고 삼십 프레임 per second로 출력을 함으로써 두 배 느린 슬로우 모션을 건 것입니다.
자, 어떻게 영상을 잘 보셨나요? 자동 저조도 옵션을 켠 영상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끊겨 보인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어째서 이런 차이가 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자동 저조도 옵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은 조도에서 자동으로 프레임 속도를 늦춰서 동영상의 품질을 개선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말이 어떤 뜻이냐면 프레임 속도를 늦춤으로써 동영상의 밝기를 조금 더 밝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동영상의 품질, 즉 화면의 밝기를 우선적으로 하는 촬영 같은 경우에는 해당 옵션을 켜는 경우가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두운 환경에서도 조금이라도 밝은 화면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동영상의 촬영 목적이 슬로우 모션을 거는 것이라면 해당 옵션은 반드시 꺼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육십 프레임 per second로 설정을 해놓고 촬영을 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동영상은 사십 프레임 per second가 될 수도 있고 어쩌면 그보다 더 낮은 프레임 속도의 레이트로 촬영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육십으로 설정을 했지만 사십으로만 동영상이 촬영됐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은 즉슨 초당 사십 장의 사진이 찍힌 것이고 이를 두 배 느린 슬로우 모션으로 만들었을 경우에는 초당 스무 장의 사진이 보여지는 것이죠. 하지만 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 수치인 초당 삼십 장보다 한참 모자란 숫자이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는 그 영상들이 조금은 끊기게 보이는 것입니다. 저도 맨 처음에 고프로를 사고 해당 옵션에 대해서 알지를 못한 상태에서 고속 프레임 촬영을 한 뒤 슬로우 모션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상하게 자꾸 영상이 끊겨 보이는 거예요. 처음엔 제 고프로가 잘못된 건 줄 알고 뭐 초기화도 여러 번 해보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동영상 프로그램이 잘못됐는지 하고 이제 뭐 세팅 값도 여러 번 바꿔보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혹시나 싶어가지고 설정을 찾아봤더니 이러한 설정이 있었고 이 옵션을 끄는 순간 제 고프로는 아주 자연스럽게 슬로우 모션을 만들 수 있는 고속 프레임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카메라와 영상에 대한 기초 지식이 풍부하신 분들은 해당 옵션에 대해서 딱 보자마자 아, 이거를 끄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영상에 대해서 처음 접하시거나 카메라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해당 옵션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설명이 부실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고프로를 활용해서 멋진 슬로우 모션 영상을 만들도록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이 수천도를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하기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